안녕하십니까. KBS울산 뉴스입니다. 삼월의 둘째 주말인 오늘 울산은 완연한 봄날씨를 보였는데요. 공원 등에는 모처럼 야외 나들이에 나선 시민들로 붐볐습니다. 휴일 표정 이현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태화강 국가정원이 텐트촌으로 바뀌었습니다. 코로나십구 때문에 집에만 머물던 시민들이 주말을 맞아 모처럼 야외 나들이에 나선 겁니다. 가족 혹은 친구들과 삼삼오오 모여 앉아 시원한 바람을 맞으며 어느새 성큼 다가온 봄 기운을 즐깁니다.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들었는데 조금 날씨가 풀려서 그런지 사람들이 생각보다는 많이 온 것 같아요.
봄의 전령 매화는 벌써 화사한 꽃망울을 터뜨렸습니다. 반가운 마음에 사진을 찍는 시민들도 많았습니다.
매화꽃도 예쁘고 지금 오다 보니까 목련꽃도 활짝 피었고요. 벚꽃도 또 이렇게 한데 몽우리가 너무너무 예쁘고.
다음 주부터는 봄꽃들이 순차적으로 개화할 것으로 보입니다. 개나리는 오는 십육 일, 진달래는 십칠 일, 벚꽃은 오는 이십삼 일쯤 활짝 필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늘 울산은 맑다가 오후부터 구름이 다소 많아졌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십삼 점 구 도였습니다. 일요일인 내일도 대체로 맑고 포근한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아침 최저기온 오 도, 낮 최고기온은 십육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이현진입니다.